안녕하세요, 지붕입니다. 지금 저녁에 잠깐 짬낚시 나왔는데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상황이 잉어플라이는 항상 변수가 많아서 이 비가 어떤 영향을 줄지 잠깐 오늘 저녁에 밤낚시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채비를 마쳤는데요. 앞에서 라이즈가 한 마리가 라이즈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와, 힘을 엄청 쓰네요. 여기는 한강 본류권 잉어들이라 걸면 힘을 엄청나게 씁니다. 힘을 엄청나게 써도 초반에만 치고 가고 이제 어느 정도 힘이 딸리면은 옆으로 돕니다. 이렇게 부채살 모양으로 옆으로 싹 돕니다. 이럴 때 천천히 감아주면 됩니다. 네, 떴습니다. 공기 몇 번 마시면 힘이 빠지죠. 한 70 정도 돼 보이네요. 사이즈 괜찮습니다. 잡아봐. 딱 잡고 있어. 아저씨가 뜰 테니까.
네.
이렇게 여기서 가만히 이렇게 들고 있어.
네.
여기 고기 먹으면 안 되는데 물이 안 좋아서.
할아버지가 여기서 많이 잡았는데 오늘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한 마리도 못 잡았어? 할아버지 어디 계시는데?
저기요.
그래? 그 할아버지 모셔와. 가져가라 그래.
네.
네, 방금 또 한 마리 걸었습니다.
와, 떴네요.
크네요.
네, 보통 나오면은 한 70 정도는 돼요.
70. 훅은 뭘로 하신 거예요?
우리 다 가자 믿겠으니까.
아, 그러니까 에그 훅 같은 거.
아니에요. 우리는 애국을 안 써요. 우리는 훅을 보면 작은 거 보이죠?
오, 훅도 작은 거 쓰셔요?
왜냐면은 잉어들은 작을수록 잘 먹어요.
예.
경계심이 없으니까.
오,
이게 막 훅을 큰 걸 쓰면은 애들이 예민해서 그냥 놀라서 그냥 가버리죠.
예.
훅을 보고.
오, 이런 건 얼마 정도예요?
아, 우리 다 만들어서 쓰니까.
아, 이거 만들어서 쓰세요?
이거는 이제 드라이 훅 띄워서 써.
오,
잉어들이 저 수면에서 보면은 막 rise를 하잖아요. 먹이 활동.
예.
이제 먹이 활동 하는 애들, 그런 애들을 이제 보고 캐스팅을 해서 잡는 거죠.
요건 합사예요?
아, 어두워지니까, 지금 한 두 마리 잡았는데, 지금 어두워져서 훅이 보이질 않습니다. 이제 야간 훅으로 바꿔 가지고 야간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작은 녀석이 이렇게 얕을 큰 훅을 그냥 덮치네요. 아주 한강이거라 아주 깨끗합니다. 이제 방생하겠습니다. 자, 가라. 자, 이제 가로등이 다 켜졌습니다. 아, 야간 전경이 아주 좋습니다. 구리타워도 보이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야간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와, 지금 rise가, 큰 녀석들은 rise를 안 하고 아주 작은 녀석들만 지금 rise를 하고 있는데요. 훅이 크니까, 야간 훅이 커서 잉어들이 지금 제대로 먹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잉어들이 작아서. 떠보겠습니다. 아주 작은 녀석이네요. 한 4, 50, 50 정도 되는 작은 녀석인데 이렇게 큰 훅을 먹었네요. 방금 또다시 한 마리 걸었는데 지금 막 rise가 아주 장관입니다. 앞에서 열에서 막 수십 마리가 막 rise를 하면서 오는 겁니다. 이런 광경은 처음입니다. 이제 어떤 놈을 잡아야 될지 지금 고민하다가 아주 rise 좀 구경만 하고 있었습니다. rise가 아주 오늘 너무 좋네요. 방금 또 한 마리 걸었는데, 와, 이건 플라이 낚시가 아닙니다. 그냥 잉어를 주워 담고 있습니다. 지금 10마리가 넘고 지금 11마리째 지금 잡고 있는데요. 너무 잘 나와도 재미가 반감이 됩니다. 팔만 아프네요 지금. 와, 이제 rise가 폭발적입니다 지금. 와, 이제는 누치까지 나오네요. 아이고. 오늘은 저녁 피딩 타임에 rise가 아주 대박이었습니다. 잉어 한 10마리까지 시달리다가 <laughs> 까먹었습니다. 그 정도로 오늘 너무 상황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제 9시가 다 돼가는데요. 마감하고 철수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